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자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이 그동안 감춰졌다가 이제 드디어 나타나심을 보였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을 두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삶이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 안에 예수가 그리스도는 더 발견되어져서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 되어 주옵소서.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가지고 내 자신을 살리며 우리 지역을 살리며 우리 나라를 살리며 내 나라를 살리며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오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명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복음 같은 모든 현장에서 정말 한 명이 살아가는, 가정이 살아가는, 개인이 살아가는, 또 지역을 살리는 그런 일들이 이제부터 시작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말 감춰진 것들이 밝히 드러나 담대하시고 어찌 되어질 수 있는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원래는 이제 광명에서 새벽기도를 인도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인도하고 출근하다 보니까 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출근하니까. 출근하는데 되게 바쁜 마음이 있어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하고자 집에서 새벽 예배를 기도를 인도하고자 합니다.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소리하겠습니다. 오늘 어, 같이 나눌 말씀은 어, 뒤로 물러서지 맙시다라고 하는 어, 제목으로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을 가지고 같이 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 말씀이 저에게는 어, 지난 한 달 동안, 아니 올해 제게 굉장히 많이 부딪혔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알게 되었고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이 믿음이 계시되었다고 하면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언약 붙잡고 계속해서 싸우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 일만 남은 것 같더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도 알았고, 아 정말 이게 내 생명을 드릴 만큼 귀중한 거다, 가치 있는 거다라고 알았는데 뒤로 물러서 있거나 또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다고 하면 그거는 내가 과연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물어보게 되는 어, 그러한 것들인 것 같아요. 어제 이제 목사님께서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고 이제 말씀 주셨고, 정말 우리가 그냥 의미 없이 신앙생활 하는 것과는 다르다. 이제는 정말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무엇이고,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이고, 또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이, 또 기도가, 찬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달라질 것이다. 이제는 전에는 감춰져 있다가 이제는 알게 되었고 이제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부딪혀왔어요. 그냥 사는 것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사는 것과 또 이 예수를 아 그래요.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 아는다는 것도 이게 알게 되어졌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이제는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도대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도대체 내게 오는 이 문제들, 내게 내가 처해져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들을 어, 계속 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는 부딪혀왔고, 앞으로 이 믿음 가지고 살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소망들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을 좀 읽으면서 같이 읽으면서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히브리서 일 장, 십 장 일 절에 보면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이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은 무슨, 무슨, 무슨 말이냐면 율법은 앞으로 올, 앞으로 올 그리스도의 날에 비하면 이거는 그림자일 뿐이다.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은 날마다 똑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똑같은 제사를 드리지만 이 제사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완전해질 수가 없다. 이 절에 보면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율법이 우리를 완전하게 할 수 있었다면, 우리가 율법에 말하는 것처럼 제사를 드릴 때 우리의 죄가 깨끗해진다면 더 이상 사람들이 죄라는 것들을 알지 않겠죠. 왜냐하면 깨끗해졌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더 이상 뭐 매년 드리는 그 제사가 이어져 올 수 없다라고 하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러나 이 제사들은 날마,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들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날마다 우리가 제사, 제사를 지내는 것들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왜냐하면 황소나 염소의 죄로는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깨끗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계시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옵소서 두루마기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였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이런 성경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그 시편 사십 편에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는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 한 몸을 예비했다. 한 몸. 또한 태워드리는 제사와 제사인 번제와 죄를 씻는 제사인 속죄제도 기뻐하지 않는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 보십시오. 나에 관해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는 일을 하러 왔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그 말씀을 시편에 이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말씀하는 거죠. 팔 절에 보면 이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로 원하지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셨다 하고 이는 율법에 따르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은 폐하심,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게 이제 구약에 말하는 율법이 말하는 것들에 대한 어떤 제사를 폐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대신 그 제사를 행하심으로 다시 어, 세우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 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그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단번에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거룩함을 입은 거죠. 그 예수님이 드려, 드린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깨끗함을 입었다는 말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음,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이 하지 못하거니와. 제사장들이 그동안 지내왔던 그 제사는 매일 하나님께 드리지만 그 제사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지 못했다. 완전하게 어, 죄를 없애지 못했다 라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해 한 번 제사를 지냈죠. 그 몸으로 한 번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 예수님께서 이제 그 원수들을 그 발에 무릎 꿇을 때까지 그 자리에서 이제 계신다는 말씀이고, 십사 절에 그가 거룩하게 된 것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목사님이 해외에서 많이 증거하는 구절인데요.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제사로 우리를 영원히 완전하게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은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나중에 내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을 것이다. 내가 나의 가르침을 그들의 마음속에 새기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그들의 죄와 악한 행동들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한 번 드린 그 제사가 우리의 죄와 우리의 악한 모든 행동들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위한 제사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참 어, 제사장 되신 예수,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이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십 절에 그, 그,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고 그것은 그분이 자신의 몸인 그 휘장을 찢어서 자기의 어떤 몸을, 예수님의 몸을 찢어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또 이십, 어, 이십일 절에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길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십삼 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붙잡고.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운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고, 우리가 이제 죄에서 깨끗함을 입었기 때문에 자유로웠고 맑은 물로 몸을 씻었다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지키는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고백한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 든든하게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깨끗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 어, 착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지 못하고 하는 모든 행동들이 어, 죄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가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진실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십육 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예, 이 부분 보면 좀 저는 처음에 이 부분의 말씀을 좀 잘 이해를 못했었는데 다시 한번 그 쉬운 성경을 통해서 읽어보니까 어떤 말씀이냐고 하면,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교회 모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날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볼수록 함께 만나서 서로를 격려해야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된 후에도 일부러 계속 죄를 짓는다면 그 죄를 씻을 제, 제, 제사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어, 거기에는 오직 심판을 기다리는 두려움과 하나님을 거역하여 사는 자들을 세워 없앨 크고 무서운 불만 있을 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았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도록 하나님이 계시해 주셨습니다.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떤 모임에 뭐 다른 그 일반 성도들이 하는 것처럼, 일반 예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이 모이기를 피하는, 막 모이는 것들을 빠져서는 안 되고, 또 주님이 오실 그, 그날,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그 날들이 이제 정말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 날들을 보는 것들을 함께 보고 서로 격려해야 되고, 어, 그런 말씀을 합니다. 정말 이 계시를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우리가 죄를 짓고 계속 이 언약 밖에 있다고 하면 이 죄를 해결해 줄 제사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온전히 완전히 해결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죄를 짓는다고 하면 그 죄를 해결해 줄 그런 것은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두 번 죽지는 않으시니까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이 말씀을 읽을 때 좀 나는데요. 이십팔 절에 보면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모세의 율법도 죄를 지었으면 증인 두세 명만 있으면 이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라는 어떤 증인들만 있다고 하면 어떤 뭐라고 그러죠? 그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참회의 기회를 받지 못하고 바로 사형이라고 하는 그, 어, 그, 그 재판에 처해지고 어, 죽게 되는데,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모세 율법을 범해도 그러한데 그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언약을 알고 이 하나님의 아들을 공경하지 않고 이 믿지 않고 지키지 않는다고 하면 그, 그 피에 대한 어, 값은 무엇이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것들은 정말 우리를 그냥 가만히 예수를 믿고 가만히 주저앉아 있게 하지 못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다고 하면 이제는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선명하게 우리에게 주는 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삼십 절에 보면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아노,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잘못을 행하는 자들을 벌하고 제대로 갚겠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백성들을 심판하실 거라는 말도 주셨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대상이 되는, 이게 우리가 구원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 우리가 그 자리에 있지 않은 게 얼마나 어, 가치 있는 일이냐라는 것들을 강조해서 어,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 어, 삼십이 절에 보면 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삼십삼 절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귄 자가 되었으니 삼십사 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아니냐. 초대교회 그, 제가 초대교회 살진 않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제가 기록을 통해서 연성을 통해서 본다고 하면 그들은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 때문에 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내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들이 속해 있는 어, 커뮤니티에서도 쫓겨나야 됐고 그들이 그 삶의 터전이었던 그런 삶의 현장에서도 쫓겨나야 됐고 심지어는 옥에 갇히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기도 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히브리 기자는 칭찬하고 있는, 격려하고 있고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십오 절에 보면 어, 그러므로 이전에 가졌던 용기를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더 큰 보상이, 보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지금 살아있을 때 당하는 이런 어려움들, 고난들, 모욕들, 핍박들, 뭐 갇히는 것들, 그리고 있는 것들을 뺏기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용기를 잃지 말라고, 믿음을 잃지 말라고 격려하고 있고, 더 큰 보상이 우리에게 천국에 또 살아있을 때 세계복음화라, 당대 세계복음화라고 하는 큰 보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용기를 잃지 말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지 않다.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분께, 하나님을 원하는 그 일을 하고 또 그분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말씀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오시기로 한 그분이 오실 것이다. 결코 늦지 않을 거다. 나와 함께 의롭게 산 자들은 믿음 때문에 생명을 누릴 것이다. 뒤로 물러서는 사람은 내가 기뻐하지 않겠다. 우리가 뒤로 물러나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언약 싸움에서, 믿음 싸움에서 어, 승리하는 어, 승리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당대 세계보고관 언약을 알게 된 지, 믿게 된 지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 특히 올해 초에는 그 짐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저에게 많은 해야 될 일들이 주어졌어요. 재정이라고 하는 부분도 맡게 됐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게 됐는데, 내 마음속에서도 그랬고, 어, 주변에서 해주는 말도 있고, 어, 물러서지 말자고 하는 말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같이 재정을 감당하고 있는 어, 김찬식 장로님이랑 통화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 돈을 어디서 써야 되느냐, 또 없는 돈을 어떻게 가져올 거냐 라고 하는 부분들 많이 이제 전화통화를 하면서 상의할 때, 끝날 때마다 김찬식 장로님이 제게 이제 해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 물러서지 말자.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된다. 물러서지 말자. 어떻게든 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제게는 큰 위로가 됐고 제게는 언약이 됐어요. 그렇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보면 우리가 물러설 게 아닌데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의 앞에서 쓰임받고 싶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교회에 그 맨 앞에서 쓰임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더 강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힘들 때도 있었고 조금 뒤로 물러서서 그냥 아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하겠지라고 하는 마음들이 어, 있을 수도 있었는데 어, 그렇게 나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더라고요. 이 말씀이 나를 그렇게 가만히 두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떻게든 물러서지 말자. 내가 붙잡은 이 언약 붙잡고 어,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보자. 그리고 가능한 한 그 맨 앞에서 쓰임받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들이 어, 되게 계속 생겨나고, 또 주변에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하신 분들에게 또 제가 해주는 말들이 그런 말이더라고요. 물러서지 말자. 우리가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언약 붙잡고 지금까지 왔고 지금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신 거 보면 앞으로 더 큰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도 우리에게 감당할 믿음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이 언약들이 더 마음에 새겨지는 것 같아요. 정말 주님이 하실 그 일들을 볼 때마다 더 새겨지는 것 같아요.
그 한 달 동안에 엘리케 목사님 오셨잖아요. 또 아놀드 목사님 오셨잖아요. 그분들이 증인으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이 중남미에 다 사라졌었다. 없었다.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아니라 다른 것을 붙잡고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정말 많은 애를 썼지만 한계가 왔었다. 그러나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이 복음이면 그들이 살고 그들 나라가 살고 그들 대륙이 살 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증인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너무나 묵직하고도 너무나 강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가셨잖아요. 또 아놀드 목사님은 이 언약 붙잡고 실제로 쿠바라는 나라를 어떻게 살리는지를 보이고 또, 또 한국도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너무나 도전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가셨잖아요. 또 그러한 증인들이 중남미에서 찾아진 증인들이 계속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또 한 나라를 맡고 있는 성전들을 찾아와서 그렇게 실제로 당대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또 그러한 합당한 제자들이 많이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거잖아요. 우리도 우리가 맡은 지역을 살려야 될 거고 우리가 맡은 이 나라를 살려야 될 거고 또 우리 성전이 맡은 한 나라를 광명은 미국을 계속해서 살려야 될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핑계댈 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또 실제로 상황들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못할 상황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몇 명 모이지도 않는 이 교회에서 못할 상황들 너무 많은데 뒤로 물러서고 싶지 않다. 우리에게만 주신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과 언약이 우리를 계속 충동질해서 계속 우리를 이 일에 하게끔 할 것이다. 계속 우리에게 알게 하실 것이다. 계속 깨닫게 하실 것이다. 정말 이 복음을 알고 이 복음 때문에 우리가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어제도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마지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되니까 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하게 되는, 정말 이것을 알기 때문에, 이게 어떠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정말 주님이 곧 오시면 또 어떻게 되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뭐 우리가 더 간절한 마음으로 더 몸부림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어, 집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돼서 어떻게 드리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이 복음을 가졌다고 하면 어, 상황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는 것들, 이 믿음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승리할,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잡고 여러 가지 싸움에 도전하는 어, 복음 가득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영세전부터 감춰졌던 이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어, 갖게 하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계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 영원한 생명, 정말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셨다는 이 언약 붙잡고 이제는 날마다 승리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물러서지 아니하며 이 복음 때문에 주님 오실 그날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복음 가득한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